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원봉사의 안테나
봉,
태.
나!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청소년 자원봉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 청소년 자원봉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 하면, 자원봉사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일 관심이 높은 세대가 청소년들입니다. 청소년들이 어떻게 자원봉사를 해야지 되는지, 어떻게 자원봉사 시간을 채울 수 있는지, 또 어떤 방식으로 자원봉사를 통해서 사회적 관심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은 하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청소년 자원봉사는 왜 중요할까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다양한 경험?
진로 탐색?
진로 탐색은 어떤 의미죠?
청소년들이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학교 다닐 때. 근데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뭐 직업에 대해서 고민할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것을 봉사활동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아, 봉사를 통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찾을 수 있다.
네.
좋은 생각이네요. 진로와 봉사의 연결. 네. 그럼 또 다른 의미는 뭐가 있을까요? 혹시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청소년들은 성장 과정에 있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이제 봉사학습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는데, 청소년들이 학교에서 배운 그런 내용들을 봉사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에서 또 실천을 하면서 뭔가 지식도 키우고 인성도 키울 수 있는 그런 효과가 또 봉사활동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하, 봉사활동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청소년 자원봉사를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무엇이 필요하죠?
짠.
맨날 준비를 해요? <laughs> 준비맨?
네.
뭐죠?
1365입니다.
1365?
네.
1365?
1년 365일.
아하, 1년 365.
네.
외우기 좋네요. 1년 365일이라 1365. 1365 자원봉사 포탈인데요. 뭐죠?
청소년이 자원봉사 일감을 찾기 위해서 그 1365에 먼저 가입을 해야 되고요. 이거는 1365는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입을 하고 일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자원봉사센터 와서 제일 어려웠던 말이 일감이었어요. 도대체 일감이 뭘까요?
활동 거리. 네.
아하.
<laughs>
<laughs> 활동 꺼리. <laughs>
처음에 일감 일감 그래서 뭔가 일을 해야 되는 걸 찾는 줄 알고 참, 참 고민을 많이 했던 적이 있어요.
와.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자원봉사 할 거리를 표현하는 거군요.
네.
네.
자원봉사 할 거리를 찾을 수도 있고, 또 자기가 자원봉사한 시간이나 확인들도 인증할 수 있는 1365, 1365 가입이 첫 번째고요. 그럼 두 번째로는요?
1365 포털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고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지금 현재 이렇게 봉사자를 모집하는 일감들을 쭉 조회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지역에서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검색해서 찾아서 온라인 신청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자원봉사의 시작은 1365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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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청소년들이 자원봉사를 할 수 있는 일감, 그 일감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굉장히 다양히 많이 있는데요. 단순하게 뭐 환경 청소부터 지역사회에 관심을 갖고 할 수 있는 활동들도 많이 있고요. 내가 가진 뭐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살려서 할 수 있는 재능 나눔 봉사활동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천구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데 캠프가 있어요. 캠프가 각 동마다 있어서 18개 캠프가 있거든요. 그 캠프에서 또 청소년들도 위해서 주말에 봉사활동을 계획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평일날 바쁜 청소년들을 위해 주말에 봉사활동을 기획하는 자원봉사 캠프. 아, 그러면 일감을 등록한 것 중에 자원봉사 캠프의 일감들을 잘 보면 주말에 활동할 수 있는 일감들을 많이 찾을 수 있겠군요.
네.
예, 그래서 캠프와 이제 복지기관이나 기관들에서 봉사자를 모집하는 일감을 올리지만 청소년 수가 너무나 많잖아요.
맞아.
그래서 청소년들이 1365 사이트에 들어가면 막상 모집하는 일감들을 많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감.
그래서 그런 어려움들을 많이 겪으시죠.
품절돼요. <laughs> 네.
예.
그리고 그 1365 사이트가 모집 인원이 10명이다. 그러면 10명이 채워지면 그 줄이 없어져요. 그 모집하는 게.
네.
그래서 사람들이 보면 아, 수요자가 없구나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없는 게 아니라 신청이 완료돼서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거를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선착순, 빨리빨리, 미리미리 클릭 클릭 중요하네요.
네. 스피드.
요즘에 청소년 봉사활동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고 해요. 도대체 어떤 것들이 달라졌죠?
네, 요즘에는 청소년 봉사활동이 예전에는 저도 그렇지만 봉사활동 시간 중심적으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 청소년 봉사학습에 대한 개념으로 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양천구 자원봉사센터와 그 강서고등학교와 함께 봉사학습 실천학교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목동 권역에 있어요. 강서고등학교가. 그래서 그 목동 권역에 있는 자원봉사 캠프와 연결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청소년 자원봉사가 봉사학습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봉사의 일감으로서만이 아니라 공부하는 학습으로서의 일감으로 역할들을 해나가고 있군요. 아, 많이 달라지고 있네요. 근데 청소년들 자원봉사가 그거 말고도 또 달라진 게 또 있죠. 어떤 것이 있죠?
네. 예전에는 저희 뭐 직원들이나 직접 기관에서 프로그램을 짜놓은 참여하는 것들이 많았었는데요. 이제는 직접 뭐 지역의 뭐 사회적 이슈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청소년들이 팀을 이루어서 기획하는 기획형 봉사활동이 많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기획형 봉사활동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은 저희 소리소문?
소리소문?
네.
아하, 소리소문. 요즘번에도 한번 얘기가 잠깐 나왔던 것 같은데 소리소문이 뭔가요?
소중한 우리들의 소소한 지역사회 문제 해결의 줄임말인데, 줄임말이었어요.
아, 그게 줄임말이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프로젝트 봉사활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소그룹을 이루어서 청소년들이 아, 우리 지역사회의 어떤 문제를 우리가 한번 해결해보자 라는 청소년들의 아이디어를 내서 그것을 직접 해결해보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그러면 청소년 봉사활동도 그동안에 있었던 인력을 통해서 노력 봉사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문제를 실질적으로 스스로 인지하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가는 과정. 아, 그럼 봉사학습과 소리소문이라고 하는 기획봉사 다 맞물리는 얘기네요. 결국은 자원봉사의 흐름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에 따른 청소년 봉사활동도 바뀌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저는 참여형 봉사활동과 기획봉사의 차이를 여행에 비유한다면 패키지 여행과 자유여행 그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
아,
아,
같아요.
그럼 패키지 여행은 뭐예요?
그러니까 패키지 여행은 여행을 많이 해본 적이 없고 막 처음 하고
네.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어딜 가야 할지 몰라요.
음, 음,
그리고 준비할 시간도 부족해요. 그러면 그거를 뭔가 이미 이렇게 짜여진 그런 패키지 여행을 선택하는 것처럼 봉사활동도 이렇게 모집하는 어떤 기관의 일감을 보고 이제 신청을 해서 참여를 하면 되는 거고, 뭔가 나는 나만의 어떤
음, 음,
직접.
봉사활동, 내 관심 있는 그런 곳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왜 자유여행도 이제 계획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기획봉사도 어떻게 보면 시간을 많이 내야 돼요.
맞아요.
왜냐면 내가 문제도 찾아야 되고 준비도 해야 되고 이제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보람도 많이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람도 있고 아까 얘기했던 진로 탐색하고도 연결이 되겠네요.
네.
네.
내가 세상에서 하고 싶은 것, 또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또 다른 진로의 탐색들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아, 기획봉사활동 참 재밌을 것 같고요. 꼭 해보고 싶은데 옛날에 제가 청소년 때 못 해봤던 것들을 요즘 청소년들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부럽네요. 우리 딸들도 기획봉사활동을 좀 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렇게 시간을 마쳤는데요.
여러분의 댓글이 저에게 힘이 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힘!
힘!
파워!
지난 시간에 좋아요와 구독과 조회수가 사실 많이 떨어졌어요. 첫 번째에 비해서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laughs> 슬퍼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간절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좋아요.
꾹!
구독
꾹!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제발.